자, 그럼 이 중에서 만약에 factory만 딱 하나 들렸다. 그러면 몇 번이 답일 것 같아? 토익 전문가인 입장에서는, 선생님 입장에서 몇 번이 답일까요? 찍어. 여러분들 몇 번? 답이? 이거는 답이 C번입니다. C번. 대부분 B번이라고 할 수 있는데 B번이 아니야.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다음에 자세히 한번 이야기하겠지만은 sure 이런 거 같은 경우는 would you, could you, can you 이럴 때만 대답할 수가 있어요. 맨날 오답으로만 나옵니다. 오답 일 순위야. 아니야. 그 다음 번 B번. 그럼 왜 여기서 C번이 되냐면은 C번에가 we가 있죠. 뭐가 있다고? We가 있잖아. 즉 주어가 있는 거야. 그럼 뒤에 뭐가 있어? 동사가 있는 거야. 다시 뭐가 있다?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어. 이십 번을 넘어가면은 어렵게 나와. 그런데 답변이 공통적으로 뭐가 있냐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거의 구십칠, 팔 퍼센트 이상 정답은 뭐가 있다? 주어 동사가 있다. 다시 뭐라고? 정답은 주어 동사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들었을 때, 아, B번을 들었을 때 주어 동사가 없는 거야. 이건 이십 퍼센트 증가라는 주어 동사가 없는 거야. 이게 명사로 쓰인 거야. 알겠죠? 주어 동사가 없어. 그러면 A하고 B가 아닌데 C번은 we 어쩌고가 좀 길어. 그러면 답을 C번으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쌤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 그리고 토익 파트 투 시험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거, 이거는 정말 핵심적인 꿀팁입니다. 내 생각했을 때는 말이야, 나 혼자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를. 어, 전국에 있는 토익 강사 중에서 선생님 혼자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한다고 하면은 선생님 친구가 한 명 있는데, 토익 강사가 있는데 그 강사한테도 살짝 이야기를 했지만은 나 혼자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그 꿀팁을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알릴 테니까 잘 듣습니다. 자, 내가 이런 꿀팁을 선생님이 어떻게 알게 되냐면은 일 년에 토익 시험이 스물네 번 있습니다. 그 토익 시험을 거의 대부분 다 봐요. 특별한 경우 아니면 다 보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기출문제집 있죠? 이런 것들을 다 풀어보고, 뭐 토익 시험 본다고 해서 다 기-, 이제 기억나는 건 아니잖아. 그쵸? 그리고 이게 정기 토익 시험 문제인데, 정기 토익 시험은 좀 지난 거를 이렇게 출간, 어, 교재로 만들어서 냈죠. 이거를 최소한 네 번, 다섯 번은 풀어봤어. 이거를 네 번, 다섯 번 풀면서 다시 한번 연구하고 연구하고 연구를 해보니까 계속해서 예전에는 몰랐는데, 선생님 토익 강의 경력이 지금 십오 년이 넘거든? 예? 근데 예전에는 몰랐어요. 예전에 몰랐는데 최근 내가 한 이 년 동안에 알게 된 그런 스킬이 있습니다. 예전에 몰랐는데. 예전에 몰랐는데. 자, 그러면 그 스킬 알려줄게요. 지금부터 잘 들어요. 자, 칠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총 이십오 문제가 있습니다. 왼쪽에가 십구 번까지가 열세 문제가 있고 오른쪽이 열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난이도가 어떻게 될까요? 난이도는? 난이도는 어떻게 될까? 어? 앞에는 쉽고 뒤에는 어려울까요? 아니면 쉬웠다 어려웠다 그냥 그런 거 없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모든 토익 문제는 파트는 앞에가 쉽고 뒤에가 어렵습니다. 갈수록 이렇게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그러면은 여기는 어디, 어디서부터 어려울까요?
일반적으로 이십 번이 딱 되면은 이제 그 전에 한 십구 번, 십팔 번부터 뭐 예를 들어서 어려울 수도 있고 이십일, 이 번부터 어려울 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십 번 되면은 이때부터 토익에 대한 문제가 어려워집니다. 문제가 어려워진 게 아니라 답변이 어려워져. 답변이. 답변이 황당무계한 게 맞습니다. 어떨 때 보면은 눈으로 봐도, 눈으로 봐도 기출문제 같은 거 풀어보면 눈으로 봐도 답이 없어. 아, A 같기도 하고 B 같기도 하고 답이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말로 말이 안 돼. 황당무계한 답변들이 너무 많아요. 어? 자, 예를 들어서 이걸 볼까요? 자, 여기 이 문제를 보면은 십 번 문제, 이제 보통 쉬운 문제들이 앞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건 엄청 쉬운 문제죠? 그렇죠? 가장 가까운 커피숍이 어디냐? Nearest coffee shop. 그렇죠? 그래서 딱 보자마자 몇 번 다? 그렇죠? B번이랑 알 수 있겠죠? Down the street. 길 아래쪽에 있다. 이거는 개쉬운 문제입니다. 그치? 그죠? 그런데 뒤에서는 보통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거 몇 번일까요? 이거는 빨리 눈으로 보고 해석해 봅니다. 몇 번일까요? 누가 신임 마케팅 이사로 승진했으니 who was promoted. 그치? 누가 승진했니? 몇 번 답? 답이? 이거는 A번입니다. B하고 C가 너무 말이 안 돼. 왜 C가 안 되죠? her가 있기 때문에. 질문애가 여자 이름이 없어. 여자 이름이 없는데 그녀의 승진을 축하해줘. 여러분, 그녀가 누군지 모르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답이 A번입니다. 보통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럼 A번 무슨 말이야? 나 휴가가 있었다. 무슨 말이야? 나 휴가가 있어가지고 누가 신임 마케팅 이사로 승진했는지를 모른다 그 말이야. 모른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잘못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어? 받아쓰기 있죠. 받아쓰기. 그러니까 백날 필요 없습니다. 받아쓰기 한다고 해서 이것이 듣고 이해를 해가지고 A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건 토익의 출제 유형을 알아야 돼. 토익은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한다. 그런 출제 유형, 즉 스킬을 알아야지, 출제 유형을 알아야지 받아쓰기 한다고 백날 중얼중얼 따라읽기 한다고 해서 느는 것이 아닙니다. 자, 여기를 봅시다. 이십오 번 문제라고 쳐요. 질문을 들었는데 대체적으로 한 육칠백 점 정도 되면은 이십오 문제 중에서 이해를 해서 자기가 풀 수 있는 문제는 절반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절반을 다 찍는 거야. 그리고 하다 보면 뭔 말인지 하나도 못 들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팩토리, 공장 하나만 들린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럼 이 중에서 만약에 팩토리만 딱 하나 들렸다. 그러면 몇 번이 답일 것 같아요? 토익 전문가인 입장에서는, 선생님 입장에서 몇 번이 답일까요? 찍어. 여러분들 몇 번? 답이? 이거는 답이 C번입니다. C번. 대부분 B번이라고 할 수 있는데 B번이 아니야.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다음에 자세히 한번 이야기하겠지만은 sure 이런 거 같은 경우는 would you, could you, can you 이럴 때만 대답할 수가 있어요. 맨날 오답으로만 나옵니다. 오답 일 순위야. 아니야. 그 다음 번 B번. 그럼 왜 여기에서 C번이 되냐면은 C번에가 we가 있죠.
뭐가 있다고? we가 있잖아. 즉 주어가 있는 거야. 그럼 뒤에 뭐가 있어? 동사가 있는 거야. 다시 뭐가 있다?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어. 이십 번을 넘어가면은 어렵게 나와. 그런데 답변이 공통적으로 뭐가 있냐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거의 구십칠, 팔 퍼센트 이상 정답은 뭐가 있다? 주어 동사가 있다. 다시 뭐라고? 정답은 주어 동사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들었을 때, 아, B번을 들었을 때 주어 동사가 없는 거야. 이건 이십 퍼센트 증가라는 주어 동사가 없는 거야. 이게 명사로 쓰인 거야. 알겠죠? 주어 동사가 없어. 그러면 A하고 B가 아닌데 C번은 we 어쩌고저쩌고가 좀 길어. 그러면 답을 C번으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가 없는 거를 구 또는 단답형이라고 얘기해요. 단답형. 답을 짧게 얘기한다고 해서 이런 것들은 대부분 대부분 뭐 한다? 답이 될 수 없다. 이런 거를. 자, 그러면 한 문제 더 볼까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번에는 삼십 번 문제인데 삼십일 번에서 끝납니다. 질문 자체를 이해를 못 하겠어. 뭔 말인지를 모르, 모르겠어. 그리고 A, B, C가 이렇게 딱 들렸는데 얼른 잘 몰라. 이해가 안 돼. 몇 번을 찍어야 될까? 이거는 정답 확률이 가장 몇 번 많을까요? 정답 확률이 이건 몇 번일까요? 답이? 이건 A번입니다. B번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가 없죠. 그리고 이 홀, 홀이 복도인데 오답으로 많이 나옵니다. 이거는 장소입니다. 장소. 그쵸? 이십 번 넘어가면은 오답으로 가장 많이 나온 게 뭐냐면 쓸까요? 단답형, 주어 동사 없는 것, 단답형, 짧은 거, 단답형, 그리고 장소, 그 다음번 때, 이 세 가지가 오답으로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거를 제끼면은 실질적으로 어떨 때는 하나밖에 안 남고 어떨 때는 두 개가 남, 남, 남기 때문에 이 둘 중에서 선택하면 되는 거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아예 차라리 이해를 하려고 하지 마. 이해를 못 하겠으면은 소거법을 해가지고 얘는 아니고 얘는 더더욱 아니니까 나머지 하나 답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왜 여기에서 C번은 조동사가 있는 답이 아닐까? 이 she가 있죠. she. She. 최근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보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십 번 넘어서는 she로 대답한 경우가 또는 he로 대답한 경우가 없습니다. he나 she는 어떨 때 대답을 해야 되냐면은 질문에 여자 이름이 나와야 돼. 그리고 또는 남자 이름이 나와야 돼. 이럴 때 he나 she로 대답할 수가 있어요. 정말로 이십 번 넘으면 어? he나 she로 대답을 안 할까? 남자 이름이 안 나오고 여자 이름이 안 나와가지고 he나 she로 대답 안 할까? 정말일까? 내가 이게 진짜니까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그치? 그쵸? 자, 그럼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십일월 이십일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토익 정답이라고 해서 다음에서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면 쭉 이렇게 정답이 쭉 뜹니다. 알겠죠? 어, 선생님, 들었는데 그걸 내가 이제 가서 긁어온 건데 십일월 육 일 토익 정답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 일 토익 정답 있죠. 그러면은 이쪽 이십 번 전에는 주어 동사 없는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당연히 이거 같은 경우는 A번 딱 보니까 at the end of the hall 그랬죠. 그러면 아무래도 장소, 그렇지, where 이거는 when으로 물어봤겠죠. 십사 번에는 because가 있다는 얘기니까 why로 물어봤을 거야. 그러나 이십 번을 넘어가면은 다 쭉 보다시피 주어 동사가 하나도 아니 주어, 모든 게 다 주어 동사가 있어. 주어 동사가 없는 건 하나도 없는 거야. 다 여기 보니까 I, my computer, Diego, I, I, customer service desk, your company 이런 식으로 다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럼 이것만 그럴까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번 언제냐면 십일월 이십일 일 토익 시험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딱 한 문제 이십육 번에 보니까 이십육 번에 얘만 지금 주어 동사가 없는 것들이 가끔 정말 가끔 나와요. 정말 가끔 이렇게 주어 동사가 없는 거, 클립보드를 가지고 있는 여자. 이건 아마 내가 봤을 때는 who로 물어봤지 않았을까, 않았을까 생각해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who로 물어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럴 때는 뭐 한다? 더블유에이치 의문문, 다시 말하고 더블유에이치 의문문으로 물어봤을 때는 이십 번 뒤에도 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머지 쭉 봤더니 뭐 한다? 아무리 봐도 뭐 한다? 다 주어 동사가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 딱 들었을 때 주어 동사가 없는 것 같아. 그냥 딱 짤막하게 끝나. 그러면 뭐 한다? 다 오답이라고 생각하라 말이야. 좀 더 볼까요? 자, 그 밑에를 볼게요. 그 밑에 보니까 시월 이십사 일 토익 시험 문제인데 여기도 왼쪽은 당연히 뭐 한다? 쉬운 문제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어? 더블유에이치로 물어보고 what로 물어보고 해가지고 주어 동사가 없는 구가 정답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십칠 번에 딱 한 문제, 한 문제가 있고 나머지는 다 주어 동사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한다? 다 주어 동사가 있다. 이해돼? 그 다음 번, 뭐 I, they, registration. 그 다음 번 문제 볼까요? 시월 십일 거, 시월 십 일 거 보면 여기는 또 한 문제도 없습니다. 네 번의 토익 시험에서, 네 번의 토익 시험에서 주어 동사가 없는 것이 답이 된 경우가 딱 두, 두 문제 있었죠. 두 문제. 그치? 그치? 그래 안 그래? 이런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십 번 넘어가면, 이십 번 넘어가면은 뭐 한다? 주어 동사가 없는 것들은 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딱 주어 동사 없는 것, 딱 없는 것 같다. 그러면 X 또는 X를 한 두 번 정도 하란 말이야. 알겠죠? 이해됩니까? 자, 그럼 마지막 꿀팁 하나 더 알려줄게요. 일반적으로 토익 시험을 보면은 이십 번 넘어가면 이제 이십 번 앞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쉬우니까 상관이 없는데 뒤쪽을 가면은 긍정이 많을까요? 부정이 많을까요? 아니면 긍정하고 부정이 반반으로 섞여 있을까요? 부정이 월등히 많습니다. 부정이. 부정이 거의 칠, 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부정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답변이 긍정적인 것도 같지만 예를 들어서 이거 볼게요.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이런 문제도 십 분 후에 고객을 만나야 돼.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질문에가 어? 오후에 회의, 교육에 참석할 수 있니? 이렇게 물어봤다고 쳐. 그러면 뭐 한다? 나 참석할 수가 없어. 미안해. 나 십 분 후에 고객을 좀 만나야 돼. 이것도 부정적인 답변이 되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부정적인 답변이 많고, 여기도 볼까요? 여기도 보니까 은행이 문을 닫았다. 또 haven't you? 또 뭐 한다? 트럭이 수리 중에 있다. 이건 배달을 못 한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이런 부정적인 답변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해되세요? 뭐, 뭐 한다? 관리하기가 힘들다. 하드라든지, 어, 또 뭐 한다? 휴가 중이라든지, 그쵸? 이런 것들 많이 나와. 이런 것들 많이 나옵니다. 휴가, 휴가 중이다. 즉, 무슨 말이 휴가 중이라는 얘기는 잘 모르겠다. 그 말이 되는 거야. 잘 모르겠다. 자, 마지막 정리하는 차원에서 선생님 교재에 있는 내용의 일부를 좀 알려줄 수 있도록 할게요. 위에 한번 읽어볼 수 있더라고. 자, 오 번을 잠깐 볼까요? 주어동사가 없는 구, 주어동사가 없는 구는 대부분 뭐한다? 오답이다. 어디에서? 일반 의문, 더블유에이치 의문 말고 일반 의문. 그리고 이십 번부터는 질문에 상관없이 대부분 구는 뭐가 된다? 오답으로 나오는 경우가 무지하게, 무지하게, 겁나게, 허벌나게 많다. 알겠지? 그러면은 구 단답형이 정답이 되는 경우는 더블유에이치 의문이라든지 how라든지 who로 물어볼 때, 이럴 때는 단답형으로 대, 답, 답을 하는 경우가 겁나게 많다. 아니, 그런 경우가 좀 많다. 그 다음 뭐 이십 번부터는 he나 she, 남자 이름, 여자 이름이 거의 안 나오더라고 보니까. 그쵸? 그러니까 대부분 오답이다. 이걸 반드시 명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까? 자, 많은 도움이 됐다. 좋아요. 자, 그럼 시험 잘 보고 다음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